안녕하세요. 뚜벅이 벽화 여행객 오늘도 안녕입니다. 오늘은 저의 가장 사랑스러운 강아지, 지금 이제 14살 할머니인데 이 녀석을 14년 동안 이제 키우면서 있었던 일 중에 가장 아찔했던 일이 두 번이 있었어요. <clears throat> 이 녀석이 그때 아마 생후 1년이 안 됐을 거예요. 제가 그때 20살이었고 얘는 이제 생후 1년도 안 된 강아지였고, 근데 처음부터 저는 얘 데리고 온 날부터 시작해가지고 엄청 데리고 돌아다녔어요. 막 두세 시간 막 버스 타고 돌아다닐 때도 있었고, 막 일곱, 여덟 시간 막 고속버스 타고 왔다 갔다 할 때도 얘가 처음에만 멀미를 하고, 이제는 한 일곱, 여덟 시간 타도 멀미를 거의 안 해요, 지금은. 지금 그냥 주무세요, 버스 안에서. 근데 그렇게 되기까지 일이 되게 몇 번 있었고, 얘는 사실 밖에 나가면 이제 저만 봐요. 네, 아찔했던 일이 뭐였냐면은 방바닥 유기견이 정말 유기견이 될 뻔해가지고, 지금 이제 사실은 이렇게 입주위에 흰털도 많고 눈에도 흰털이 나고 할머니 강아지인데, 아기 때는 여기가 다 새까맸어요. <laughs> 너무 귀엽고 예뻐가지고 그래서 세상 어디든 사실은 저는 얘를 데려가고 싶었거든요. 네? 그게 좀 마음이 과했던 것 같아요. 그냥 막 친구들하고 어디 놀러 가는데도 다 데려가고 싶고, 막 산도 데려가고 싶고, 계곡도 데려가고 싶고, 바다도 데려가고 싶고, 그냥 사람들한테 예쁜 우리 강아지 사실 자랑하고 싶고, 이 녀석 집에만 있는 것도 안타까우니까 밖에 많이 데리고 돌아다니고 싶고, 그 마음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저희 희야한테. 근데 제가 아주 그때 당시에 큰 실수를 했던 게, 제가 그때 20살 때 친구들하고 계곡에 놀러 갔어요. 그때 아마 거기가 불암산 계곡이었나 그럴 거예요. 친구들하고 놀러 갔는데 입구에서 강아지를 못 들어간다고 그러더라고요. 어디가? 강아지를 못 데리고 간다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나 집에 도로 가야 돼? 진짜 막 그런 마음이었는데, <clears throat> 그리고 들어갈 수가 없다고 하니까 그때 정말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이면은 좀 그런데 그냥 이런 네모난 종이 박스 있잖아요. 거기다가 구해가지고 얘를 넣어놨어요. 근데 저희도 이제 한참 놀다가 이제 넣어놓고 걔를 데리고 들어갈 수가 없다고 하니까 그냥 박스에 넣어놓고 관리 사무실 거기 바로 뒤에다 그냥 걔를 놓고 들어갔거든요. 아저씨가 원래 좀 위험하다고 하지 말라 그랬는데 정말 철딱서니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얘를 놓고 박스 정말 이 정도? 이 정도 구멍? 희야 콧구멍 정도? 숨 쉴 수 있는 정도? 딱 거기만 뚫어놓고 저희 놀러 들어갔는데 한 1시간인가 2시간 있다 친구 한 명이 집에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계곡에서 내려왔어요. 그래서 내려가는 김에 우리 강아지 어떻게 되는지 한 번만 봐달라. 어머나. 그 친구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강아지가 없어졌다고. 박스가 다 뜯기고 난리가 나가지고 이제 울면서 뛰어 내려갔죠. 희야를 찾으러. 근데 진짜 걔가 없더라고요. 진짜 그때 한 2시간? 아, 2시간에서 3시간? 거의 한 4시간 동안 걔를 찾으려고 계곡에서 엄청 뒤졌던 것 같아요. 근데 없더라고요. 그냥 사람들이 이런 생쥐 같은 까만색 커다란 쥐 같은 걸 봤다고. 얘가 지금은 이제 흰털도 나고 그래가지고 강아지처럼, 아니 개처럼 생겼는데 처음에 데려올 때는 그냥 진짜 흑염소? 막 물에 젖으면 그냥 물개예요. 그런 상황인데 저희 희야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죠. 그냥 개가 새까마니까. 근데 어쨌든 사람들이 강아지 봤다고 하니까 그래서 걔를 열심히 찾았는데 진짜 안 나오는 거예요. 자, 3시간을 그렇게 주저앉아서 울었던 것 같아요. 울면서 자꾸 소리 지르고 개 찾으러 뛰어다니고 결국 찾기는 찾았어요. 근데 그것도 얘가 이제 어떻게 된 건지 제 냄새를 맡고 다시 돌아온 것 같아요. 그 계곡 한 바퀴를 돌고 돌아온 것 같아요. 어디 약간 풀숲, 아니, 뭐지, 약간 그런 낮은, 제 허리보다 낮은 그런 나무들 있잖아요. 그 나무들 사이에서 나오더라고요, 희야가.
어디서 웬 물에 정말 빠진 수달인 줄 알았어요. 수달이 걸어 나오는 줄 알았어요. 얘는. 그렇게 한번 잊어먹고, 근데 정말 산에서 잊어버리니까 걔를 찾을 방법이 없더라고요. 아마 지금 한참 여름철이어가지고 얘네 데리고 뭐 계곡도 놀러 가고 싶고 산도 놀러 가고 싶고, 물론 이제 뭐 펜션이라든지 바다로 놀러 갈 수 있어요. 근데 펜션이나 바다는 솔직히 그냥 뭐 이렇게 출입이 제한되는 것도 있지만 요즘 펜션은 <clears throat> 반려견 동반인 곳들이 많기 때문에 큰 염려가 없는데, 아마 산에 가시거나 뭐 저는 예전에 친구들하고 휴양림 많이 놀러 갔었거든요. 근데 그럴 때 이제 휴양림 놀러 갈 때 그런 안내 문구나 그런 거 아마 좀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거기도 차 가지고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아니면은 아마 반려견 동반 입장이 분명히 안 되는 곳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저도 옛날에 희야 데리고 막 아차산 이런 데는 지금은 이제 강아지 <clears throat> 등반이 이렇게 안 되는데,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한 희야 데리고 아차산에 몇 번 왔다 갔다 했었어요. 강아지 가방에 넣고 아니면 이렇게 줄 가지고. 근데 거기가 바위가 워낙 많은 곳이어가지고 거기가 조금 위험하고 아차산도. 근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동물들 데리고 가는 게 안 되더라고요. 네, 거기도 돼 있고, 저희 집도 북한산 둘레길 바로 뒤인데 여기도 이제 딱 올라가는 게 다 제한이 돼 있어요. 여기도 워낙 능선이 좀 험한 편이고 해가지고 자칫하면 이제 강아지들 다칠 수 있고 해서 저는 예전에 저희 집 여기 뒤에서 제한 이렇게 안 된다고 한 뒤부터는 얘를 굳이 거기 입구까지는 데려가지 않고 그 밑에 둘레길에서 많이 그냥 산책시키고 데리고 놀고 해요. 거기 이제 아이들도 산책 다닐 만큼 좀 그렇게 심한 능선은 여기 밑에 둘레길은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어가지고, 그러니까 여긴 둘레길이라기보다는 거의 산책로예요. 산책로에 가까운 편이고, 조금 더 올라가면 이제 둘레길 이제 엄청 약간 좀 경사도 심하고 바위도 많아지는 그런 둘레길부터는 얘네를 더 이상 데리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마 지금은 산도 아마 막힌 데가 되게 많을 거예요. 왜냐면 이제 막 개를 버리고 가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고 막 잊어버리거나 그러면은 솔직히 산에서는 찾을 방법이 없어요. 얘네를.
진짜 막 그때 같은 경우에는 얘는 완전 생후 1년이 안 된 강아지였기 때문에 정말 찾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 산에서 유기가 되면은 딴 데서 유기가 됐을 때보다 정말 찾을 수가 없어요. 배고파? 그럴 리가 없는데? 너 아까 똥 싸고 왔잖아. 밥 또 먹어?